안녕하세요. 꿈꿈 테레비 스트레칭을 맡은 부천시 소사노인복지관 물리치료사 소라입니다. 네, 오늘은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지난번에 박수 5번 이거 꽃게 박수 기억나세요? 이게 반응이 너무 좋아서요. 지금 운동 시작하기 전에 이거 박수 먼저 치고 할 거예요. 자, 다들 기억나시죠? 박수 5번 시작! 꽃게한테 물렸네. 아이야. 오예. 다시 새롭게 하려고 하니까 좀 헷갈리시죠? 천천히 다시 알려드릴게요. 박수 5번 시작하면 박수를 5번 치시는 건데 박자를 짝짝 짝짝짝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한 번 더. 짝짝 짝짝짝. 자, 한번 해볼게요. 박수 5번 시작. 여기까지 되셨나요? 한번 다시 쳐볼게요. 박수 5번 시작. 짝짝 짝짝짝. 네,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우리 바닷가에 이렇게 해가지고 옆으로 가는 이름이 뭐라고요? 예, 맞아요. 꽃게. 꽃게를 우리가 바닷가에서 만났어요. 이제 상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꽃게를 만났는데 꽃게가 나를 집게발로 탁 문 거예요. 그래서 꽃게한테 물렸네. 꽃게한테 물리니까 어때요? 네, 아프죠. 그래서 아이야. 꽃게한테 물려서 아프지만 꽃게를 잡아서 기분은 좋죠. 집에 가서 꽃게찜이나 꽃게탕 끓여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기분이 좋아서 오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다가 한 가지 더 윙크까지 한 번 더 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일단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자, 박수 5번 시작. 꽃게한테 물렸네. 아이야. 오예. 되셨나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오예 할 때 우리 윙크를 할 거예요. 이렇게 오예 할 때 왼쪽 눈 윙크, 오른쪽 눈 윙크. 자, 눈 깜빡이는 것도 연습하셔야 돼요. 한쪽씩 깜빡이는 것도. 자, 다시 오른쪽 눈 윙크, 왼쪽 눈도 윙크. <laughs> 잘 되시나요? <laughs> 네, 그럼 이거 연결지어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박수 5번 시작! 꽃게한테 물렸네. 아이야. 오예, 윙크. <laughs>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박수 5번 시작!
꽃게한테 물렸네. 아이야. 오예, 윙크. <laughs> 네, 잘하셨습니다. 어떻게 박수 치시면서 몸은 좀 풀리셨나요? 자, 이번에는 깍지를 끼시고 이렇게 뒤통수에 붙일게요. 이렇게요. 네. 자, 이렇게 하고 어깨를 쭉 펴시고, 자, 이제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시고 숨 한번 쉴게요. 한 번 더요. 마지막으로 크게. 이번에는 다리 운동이랑 손 박수 치는 거랑 또 머리까지 같이 쓰는 운동을 할 거예요. 자, 준비 자세는 이렇게 가볍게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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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입으로는 숫자를 같이 셀 거예요. 보시는 분들도 숫자 같이 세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숫자를 같이 세실 거고요. 숫자 세면서 손은 뭐 할 거냐? 이렇게 흔드시다가 3의 배수가 나오면 박수를 이렇게 치실 거예요. 어떻게 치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요. 3의 배수가 뭔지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3, 6, 9, 12, 15, 18, 21, 24, 27, 30 여기까지 셀 거거든요. 이 숫자가 나올 때마다 박수를 기다리고 계시다 이렇게 치시면 되세요. 자, 그럼 이거 다 같이 연결 지어서 해볼게요. 막 복잡하다고 생각이 되지만 막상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천천히 같이 잘 따라 하시면 되세요. 자, 준비 자세부터 할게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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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한 번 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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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한 번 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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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한 번 더 준비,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쭉 기지개 피시고, 자, 천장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리시고 또 숨쉬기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요. 이번엔 크게. 네, 잘하셨습니다. 우리 곰다리는 4개, 새다리는 2개 노래 같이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기억나세요? 그럼 다시 처음부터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자, 곰, 엄지손가락이 지금부터 곰이에요. 곰, 곰은 다리가 몇 개죠? 네, 맞아요. 4개. 자, 새끼손가락은 날아다니는 새라고 할게요. 자, 새는 다리가 몇 개죠? 그럼? 네, 맞아요. 2개. 2개는 뒤집어서 이렇게 2개. 다시 곰다리는 4개, 새다리는 이렇게 뒤집어서 2개. 자, 4개랑 2개는 합하면 몇 개죠? 네, 6개. 자, 곰다리는 4개, 새다리는 2개. 합하면 6개. 다시 합하면 6개만 다시 해볼게요. 합하면 6개. 자, 이거 노래 부르면서 같이 할 건데 가사가 이게 다예요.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합하면 6개. 되게 쉽죠? 노래만 부르면 참 쉬워요. 노래만 같이 한 번 더 불러볼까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합하면 6개. 네, 이거 이제 손이랑 같이 움직이면서 해볼게요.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합하면 6개. 자, 이제 노래 부르면서 같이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합하면 6개. <laughs> 어때요? 따라 하실만 하셨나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네, 그럼 이거보다 천천히 천천히 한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합하면 6개. 이건 좀 하실만 하셨죠? 이번에는 처음보다도 조금 더 빠르게, 조금 더 빠른 박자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합하면 6개. 너무 빨랐죠? 괜찮아요. 조금만 더 천천히 연습하셔도 되고요. 같이 하다 보면 빠른 박자에도 하실 수 있어요. 자, 우리 기지개 한번 켜고 쭉, 쭉. 자, 천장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리고 숨 한번 쉴게요. 한 번 더요. 한 번 더. 네, 잘하셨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뒤꿈치 들기 운동 할게요. 집에 있는 의자나 벽 꼭 잡고 하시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잡으시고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설명할게요. 다리 뒤꿈치를 들었다가 뒤꿈치가 땅에 닿기 전에 다시 올라가시는 거예요. 다시요. 발을 이렇게 들었을 때 뒤꿈치가 땅에 닿기 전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이 운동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그럼 같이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때요? 뒤꿈치 많이 당기시죠? 그럼 숨 한번 쉴게요. 한 번 더요. 크게 한 번 더요. 지난번에 또 뒤꿈치 들기 운동을 하니까 어떤 어르신이 전화를 물어보셨어요. 아, 근데 선생님 뒤꿈치 들기 운동을 왜 하는 건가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뒤꿈치 이렇게 들었다가 내리는 운동은 우리가 이렇게 잘 걸을 수 있게 해주는 엔진 역할을 해주는 운동하는 역할이 되고요. 두 번째는 우리 요즘에 얼마 전에 눈 되게 많이 와서 길이 좀 미끄러웠죠. 겨울철이랑 그럴 때 이렇게 미끄러지는 거를 낙상이라고 하는데 그런 낙상을 예방해주는 역할하고, 세 번째는 우리가 이렇게 오랜 시간 앉아있다가 혹은 누워있다가 이렇게 일어날 때 갑자기 머리가 핑 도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세요? 그런 거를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해요. 갑자기 일어나거나 앉아있다가 이렇게 일어설 때 머리가 핑 도는 현상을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하는데, 여기 장딴지 근육에 있는 피가 이렇게 빠르게 심장으로 올라가서 그런 머리가 핑 어지러운 기립성 저혈압을 예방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뒤꿈치 들기 운동은 제가 스트레칭 시간에 매번 하듯이 집에서 매일매일 하시는 게 건강에 도움이 아주 많이 됩니다. 이것에 관해서 혹시 더 궁금하시면 영상을 조금씩 더 위로 올려보시면 제가 <laughs> 뒤꿈치 들기 운동이 좋은 점 건강 강좌에 올린 적이 있어요. 그거 한번 꼭 찾아보시고 보신 다음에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복지관으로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다음번에도 스트레칭 시간에 영상 꼭 봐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꿈꿈테레비 스트레칭을 맡은 부천시 소사노인복지관 물리치료사 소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